이번 영상에서는 일상생활배상책임보험 담보 왜 꼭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상멘토입니다. 우선 정보를 드리기 전에요, 제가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중학생 남자아이가요, 학교 수업 시간 끝나고 쉬는 시간에 친구들과 장난을 치고 있었습니다. 한 친구가 좀 장난이 과도했는데요, 멀리서 뛰어오면서 이 친구를 강하게 밀친 겁니다. 순간적으로 그 힘에서 밀려나면서 무릎의 앞뒤가 꺾이는 상해가 있었고요, 후방 십자인대 파열이라는 진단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아이는 그 가해 행위를 한 친구로부터 1억 3천만 원의 손해배상금을 수령받게 되었습니다. 또 한 케이스는요, 40대 초반의 한 남성 이야기인데요. 직장 동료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면서 반주를 한잔 하였습니다. 남자들이 다 그렇지만 술 한잔 먹고 기분 좋아지면 뭐합니까? 힘자랑 좀 하죠. 내가 왕년에 어떤 힘을 썼는데 아니다. 내가 너보다 힘이 좋았다. 직장 동료란 세네 명들끼리 그런 이야기를 하다가요, 그럼 내가 한번 널 들어볼까? 해서 이 직장 동료의 한 분이 이분을 든 상태에서 순간 균형을 잃고 넘어지면서 전방 십자인대가 파열됐습니다. 이분에게 사고를 일으킨 그 가해자로부터 9천만 원의 손해배상금을 지급받게 되었습니다. 또 한 사례는요, 어떤 한 주부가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뒤에서 자전거가 앞에 걸어가는 이분을 보지 못했는지 이분을 그대로 치게 된 것입니다. 그 충격으로 순간 이 주부가 엉덩방아를 찧으면서 요추 압박골절이 발생하는 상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자전거의 운행자로부터 이분은 총 5,300만 원의 손해배상금을 지급받게 되었습니다. 또 한 케이스는요, 남자친구와 여자친구가 함께 계단을 내려가는 도중에요, 이 남자친구가 계단의 턱에 발이 걸리면서 이 여자친구를 민 겁니다. 이 여자친구가 갑자기 남자친구가 미는 바람에 굴르면서 이 목 부분이 계단에 심하게 충격받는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결국 경추에 급격한 외력으로 인해서 추간판이 급성으로 파열됐고요. 그로 인해서 후방 기기고정술을 시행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이 여성분은 남자친구를 통해서 약 1억 2천만 원의 손해배상금을 지급받게 되었습니다. 모두 무엇을 통해서 합의금을 지급받았을까요? 그 가해자에게 직접 소송을 걸거나 아니면 돈을 달라고 해서 합의금을 지급받았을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케이스 모두 가해자들이 갖고 있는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으로 보험금을 지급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배상책임 담보를 줄여서 일배책이라고 하는데요. 담보 이름에서도 느낄 수 있듯이 대부분 일상생활에서 가해자의 과실로 인한 피해를 보상하는 담보입니다. 특히 이 담보는 생명보험에서는 가입할 수 없습니다. 주로 손해보험에서 상해보험 등의 일상생활배상책임보험 담보가 가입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일상생활배상책임보험 담보만 놓고 보면 보험료가 1,000원이나 그 이하의 경우이기 때문에 아마 평소 여러분들이 보험증권을 보시면서 눈여겨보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주 귀하게 사용되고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이 일상생활배상책임 담보를 적용시켜주면요, 마치 자동차 보험처럼 보험료의 할증이 이뤄지거나 또는 가해자에게 어떤 보험 처리를 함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부담감이 전혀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 일배책이 왜 꼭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일배책을 진행하실 때 아주 중요한 두 가지를 꼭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한 가지는요, 피해자인 내 과실이 있건 없건 상대방의 가해 행위에 의해서 사고가 발생되었다고 생각되시면 가해자에게 즉시 연락하십시오. 연락해서 일상생활 배상책임 담보가 가입되어 있는지 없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이때 가해자가 보험 접수를 해주면 마치 자동차 보험처럼 할증이 되거나 당신에게 금전적인 부담이 가지 않기 때문에 있다면 나에게 피해자로서 이 담보를 꼭 접수시켜다오 라고 요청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요, 가해자 외에 그의 부모나 또는 가족이 추가로 이 담보를 갖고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십시오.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 이 일배책 담보는요, 특약으로 최대 1억 정도의 보상 한도액을 설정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많이 다쳐서 입은 상해가 영구장애가 예상되거나 또는 여러분들의 소득이 매우 높아서 1억 정도 한도 가지고는 내 배상액을 다 충분히 받을 수가 없을 것 같아, 초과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게 되면요, 초과되는 보험금에 대해서는 또 가해자에게 소송을 걸거나 왈가왈부하는 다툼이 예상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직접 가해 행위를 한 그 가해자 말고도 그의 부모나 가족이 가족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가해자가 갖고 있는 1억 한도와 플러스가 돼서 담보가 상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그 각각의 케이스도 1억 한도를 갖고 있었지만 그의 가족이 1억 또는 2억 정도를 더 갖고 있었기 때문에 1억이 초과하는 손해배상금을 지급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구장애가 예상되거나 소득이 높아서 1억을 훨씬 상회할 것으로 여겨질 때면 가해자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의 일배책 담보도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영상을 통해서 현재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의 피해자가 되시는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반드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또 일배책에 대해서 이 영상을 보시고 추가적인 질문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영상에서 답글을 달아주시던가 또는 저희 보상멘토 카페를 통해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정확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또 봬요.